안녕하세요, 호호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소식은요, 바인드 편집샵에 입점되어 있는 커버낫이란 브랜드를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바인드라는 편집샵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자면 fashion, 아트, culture 등 여러가지 감성을 지니고 있는 fashion 라이프스타일 편집샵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women's, 이런 식으로 men's, 다양한 브랜드들이 많이 입점되어 있는 곳이고요. 일단 오늘 소개해드릴 커버낫이라는 브랜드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커버낫은 솔직히 제가 굳이 설명을 크게 안 해도 굉장히 대중적으로 많이 알려진 캐주얼한 무드를 지닌 브랜드인데요. 먼저 소개해드릴 거는 스웨트셔츠인데, 스웨트셔츠는 이런 로고 플레이가 있는 다양한 느낌의 sweat류들이 많이 나왔어요. 이런 식으로 컬러도 다양하게 나왔고, 이런 후드 같은 제품들도 이렇게 깔끔하게 입을 수 있게 앞판이랑 뒷판에 이렇게 커버낫의 로고가 있으니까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중점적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보아 시리즈 컬렉션 제품인데요. 보아 제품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누면은 이렇게 웜업 자켓이랑 코치 자켓이랑 reversible 자켓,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바인드에서 exclusive 제품은 바로 이 컬러랑 이 컬러인데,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이제 웜업 자켓 제품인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바인드 exclusive 제품이기 때문에 바인드에서만 만나볼 수 있고요. 이건 reversible 제품이에요. 이렇게 입어도 되고 뒤집어서 이런 느낌으로 입어도 됩니다. 전체적으로 핏은 O자형 핏을 가지고 있고요. 한번 이 제품을 입어보면은 이런 느낌으로 좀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깔끔하게 입을 수 있는 그냥 커버낫의 로고 플레이만 들어간 디자인이고요. 그리고 컬러 자체가 이번 바인드 exclusive 제품이 보시면 아시다시피 굉장히 무난한 컬러로 나왔기 때문에 좀 누구나 호불호 없이 편하게 착용할 수 있는 컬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커버낫 시즌을 보면은 보아 컬렉션 제품이 매 시즌마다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전 시즌보다 나은 점은 보아 이런 원단 자체가 조금 더 두꺼워지고, 그다음에 방수까지는 아니더라도 물을 어느 정도 튕겨낼 수 있는 발수 코팅 정도는 됐기 때문에 그 정도 디테일들을 알아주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뒤집어서 한번 입어보면은 또 다른 무드로 두 가지 매력을 느낄 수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전체적인 디자인은 깔끔하지만 그냥 커버낫 로고 플레이 하나만으로도 커버낫만의 디자인을 보여준다는 걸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컬러가 총 6가지 컬러로 나왔어요. 워낙 컬러가 다양하기 때문에 그냥 기호에 맞게 선택하시면 좋겠고요. 개인적으로는 처음 이제 보아 컬렉션 제품을 구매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이런 컬러들이 좀 무난하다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블랙 컬러 정도? 이 정도가 그나마 괜찮을 것 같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쪽으로 보시면은 이쪽은 이제 reversible 자켓이에요. 가디건 형태인데 안쪽에 이렇게 퀼팅 처리가 돼 있어 가지고 조금 더 따뜻하게 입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보면은 조금 숏한 느낌의 기장이기 때문에 이렇게 긴 셔츠를 입고 숏한 아우터를 입으면은 셔츠가 살짝 보이게 이런 식으로 코디하면은 좀 요즘 트렌드에 맞는 코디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느낌의 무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런 느낌의 스타일링을 하면은 좀 깔끔하면서 센스 있게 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이렇게 뒤집으면 이런 감성으로 또 다른 무드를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일석이조의 효과를 누릴 수 있는 게 커버낫 보아 컬렉션의 reversible 아이템의 장점인 것 같아요. 이렇게 컬러를 보면은 뭐 앞에는 화이트, 뒤에는 이제 블랙, 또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뭐 블랙에 블랙, 그 다음 또 이런 제품은 요즘 좀 트렌디한 화이트에 살짝 민트색 컬러가 섞인 이런 감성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뭐 이 제품은 이제 브라운 계열이기 때문에 충분히 뭐 브라운, 베이지, 네이비 이런 걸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이런 제품도 좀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이 코치 자켓 제품인데, 코치 자켓 제품은 이번에는 reversible은 아니에요. 가장 이번에 주목해야 될 점이 이 넥라인이 탈부착이 가능해요. 스냅으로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뺄 수 있기 때문에 two-way로 연출을 할 수 있고요. 컬러는 이렇게 5가지 컬러로 나왔는데, 아까 말한 이 네이비 컬러 같은 게 바인드 exclusive 제품이기 때문에 바인드에서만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개인적으로는 저는 이제 이번 20SS 컬렉션에서 가장 주목되는 컬러인 민트색 컬러의 이런 코치 자켓이 꽤 괜찮다고 생각하고요. 이런 컬러가 있는 제품들은 하나만 입어도 좀 포인트로 줄 수 있는 느낌의 컬러이기 때문에 이런 무난한 컬러를 별로 좋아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이런 민트색 컬러 하나쯤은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핏이 O자형 핏이에요. 일단 이 제품을 입어보면 이런 느낌으로 충분히 좀 깔끔하게 입을 수 있는 제품이고, 이제 넥라인을 한번 떼볼게요. 이런 식으로 조금 더 스포티한 그런 스트리트하면서 좀 캐주얼한 느낌으로 연출을 할 수 있습니다. 보아털 넥을 달았을 때 조금 까끌까끌거리거나 그런 걸 좀 싫어하시는 분들도 은근히 있어요. 그때 이렇게 이제 탈착을 하시고 이런 식으로 다니면은 조금 더 대중적이고 입을 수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바인드 편집샵에 입점되어 있는 커버낫 제품들을 만나봤고요. 바인드 exclusive 이 두 제품 빼고는 커버낫 다른 매장에서 다른 컬러들은 충분히 만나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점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고요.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댓글 꼭 남겨주세요. 네, 감사합니다.